문법부터 답 확인할게. 저 밑에 왼쪽에 그 간단한 거 일 번 뭐니? 지금 but이 보이지, 바로 앞에. 그지? 접속사 있으니까 앞에랑 같은 구조여야 되는데 바로 앞에 tragic 비극적인 형용사가 나왔거든. 그럼 but 다음에도 뭐가 나와야 되겠니? 형용사가 나와야 되겠지. 앞에 게 답이다. 비극적이지만 웃긴다. 마지막에 as well이란 말은 또한 이런 뜻이다. 또한 뿐만 아니라. as well as가 뭐였지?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잖아. 그지? 그러면 뒤에 as만 빠진 거니까 as well은 그냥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된다. 이 번. 이 번 답은 또 and 보이지? 그러면 자, 앞에 ing가 있는지 그냥 동사 원형 구조가 있는지 찾으면 되는데 ing 눈 씻고 봐도 없지? 그지? 아, both A and B네. both A and B. 그럼 앞에 stimulate랑 병렬 구조로 increase가 답이겠다. stimulate는 무슨 뜻이었지? 자극하다 했지. 퍼즐이 너의 뇌를 자극하, 자극하면서 동시에 증가시킨다. 창의성을. 삼 번 가보자. 삼 번도 and 보이네. 그지? and 보이지? 어, 병렬 구조고 어, 쉽게 보이네. knitting, ing, 뒤에 ing, listening to music. 그래서 음악 들으면서 어, knitting. 이 knit이란 말은 뜨개질하는 거다. 뜨개질하면서 불 옆에 앉아 있었다. 사 번 답은 또 보이고 접속사를 꼭 찾아야 돼. 병렬 구조에서는. 그럼 뭐겠냐? either A or B네. 상관 접속사. 그럼 앞에 find 있으니까 뒤에는 closed 해야 되겠네. 이해됐지? 이거 해석 한번 해봐. 사 번. 그 가게들은 were fined either A or B 둘 중에 하나. find 하거나 아니면 closed 하거나. closed는 쉽지. 문을 닫거나. fined는 뭐겠니? fine. 미세한 벌금. fine 뭐라고? 미세한 벌금. 미세한이라는 뜻도 있고 벌금, 벌금을 매기다. 그러니까 뭔가 위반했나 봐. 이 가게들은 벌금을 맞거나 아니면 폐쇄되거나 둘 중에 하나. 알았지? Fine 미세한 벌금. Fine dust 미세먼지. Ultra fine dust 초미세먼지 배운 단어잖아. 마지막 오 번 답은 저 뒤에 but 보이네. 그 앞에 not, not A but B. Not 다음에 to부정사 나왔으니까 but 다음에도 to부정사. 됐니? 이건 쉽게 답 나왔고, 자, 오른쪽 거. 자, A번은 어떻게 되니? Most하고 almost. Most는 뭐야? 대부분의 이런 뜻이고 almost는 거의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most는 형용사로도 쓰, 쓰이는 거고 almost는 부사로밖에 안 된다. 그것도 되고 뜻으로 해도 되고. 뒤에 companies 회사들 있으니까 답은 뭐겠니? 대부분의 회사들 이렇게 해야지. 거의 회사들 말도 안 되잖아. 그 다음 B. 자, B는 앞에 전치사 for 보이냐, 얘들아?
그지? 자, 전치사가 있으니까 뒤에 목적어가 와야 돼. 그런데 이 문제가 좀 어렵다, 얘들아. analysis도 명사야, 분석. analyze, analysis. 얘도 명사고 그 뒤에 있는 analyzing도 ing 붙었으니까 동명사지? 동명사도 품사로 치면 뭐지? 명사야. 어? 그럼 둘 다 명사인데 답은 뒤에 거다. 왜 그러게? It 때문에 그렇다. It. It. 이 it이 없으면 앞에 게 답이 돼야 돼. 그러니까 이 동명사는 동명사는 준동사잖아. 그래서 동사의 성질도 있어. 동사의 성질. 그래서 어, for analyzing it, it이 있어. 그것을 분석하기 위한 도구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근데 analysis만 써버리면 명사니까 명사는 뒤에 목적어로 가질 수가 없잖아. analysis it 이렇게는 처리가 안 돼. 알아들었니? 이게 조금 어려웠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전치사 다음에 ing 이렇게 찍은 사람은 맞을 수도 있었고, 근데 정확한 이유는 이 이십 포인트다. 만약에 it이 없으면 ing만 쓰면 그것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안 되는 구조야 또. 알았지? It이 없다면 앞에 게 답이고 it이 있으니까 뒤에 게 답이다. 좀 어려웠고. 자, C가 병렬이네. 자, and 보이지? And 바로 앞에 접속사. 그러면 앞에 get, share 이 동사 원형과 병렬이니까 act 됐니? 그럼 답은 몇 번이냐? 삼 번이 답이 되겠다. 자, 두 번째 문제. 자, 일단 답부터. 뭐가 틀렸을까? 응? 몇 번? 답은 오 번이다, 얘들아. 자, 왜 이렇게 되냐면, 이건 문제가 좀 약간 그 뭐지? 특이하게 나왔는데, politics 뒤에 and가 보이지? 그러면 뭐가 병렬이냐면, medical과 and 뒤에 politics와 religious 이 세 개가 병렬로 이루어져야 되는 문제야. 알아들었어? 근데 religious는 무슨 뜻이지? 종교적인 형용사야. 그지? 그 다음에 medical도 의학의 형용사야. 그지? 근데 가운데 끼어있는 politics 얘만 뭐야 지금? 정치학이라는 명사가 되니까 이건 틀리다는 얘기. 알았지? 문제가 좀 숨어 있었다. 보통은 and 뒤에 형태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중간에 나와서 약간 헷갈렸겠다. 뭐 어떻게 고쳐줘야 하냐면 형용사로 바꿔줘야 돼. political 하고 정치적인. 알았지? 그런 문제고, 자, 나머지는 간단하게만 확인해 볼게. <clears throat> 뒤에 전치사 보이지? with 일 번. 전치사고 있으니까 pp. 알았어? 명사 있으면 ing, 전치사 있으면 pp. 여기는 접속사 다음에 지금 주어 비동사 생략된 구조다. 그 다음에 이 번은 자, need 다음에 어, needed to navigate, 뭐 항해하기를 항해하는 거를 필요로 하다. 아무 문제 없다. need 다음에 to 부정사.
그 다음에 삼 번은 앞에 led 보이지? Led, led them. 이 led는 오형식의 원칙에 해당되지? 이끌다, lead의 과거. 지각사역도 아니고 그 뭐야 get도 아니고 keep live 아니고 help 아니니까 오형식 원칙 to부정사 쓰는 거 맞는 거고. 자, 사 번의 which는 뒷문장이 지금 불완전하지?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주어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관계대명사 which 쓴 거 아무 문제 없다. 답은 오 번이 잘못됐다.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촬영해야 되니까 질문은 좀 이따 받을게. 그 다음에 일 번 독해 심경. 앞부분은 조금 쉬운 거. 자, 심경 답이 뭐야? 몇 번이야? 일 번 답이지. 섭섭한 거. 자, 앞에 빨리 답만 찾아볼게. 독해 빨리빨리 하는 거 봐라. 자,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났대. 자, 우리가 처음 만난 이래로 학교에서. 그러나 어, not much has changed. 변한 건 별로 없었대. 전혀 모르겠지? 심경 안 느껴지니까 빨리빨리 넘어가. 우린 여전히 함께 노래 부르고 어, 너는 가장 친구, 가장 가까운 친구 중에 하나고 나는 믿을 수 없다, that 이하를. I have to say goodbye to you. 너에게 goodbye를 말해야 된다는 거, 작별을 해야 된다는 거, 이게 믿을 수 없다. 그러니까 잘 지냈는데 작별해야 되는 상황이네. 되냐? 그만해도 되겠지? 그러니까 답은 몇 번? 일 번. 섭섭한 마음이지. 마지막 봐도 I'll miss, 내가 뭐 그리워할 거다 이런 말도 보이네. 그지? 가장 그리워할 어, 어 뭐야? 그리워할 것 중에 하나. 친구를 떠나보내는 섭섭함이 들어있고. 자, 이 번 문제는 자, 이거 밑줄 친 부분에 함축의미 찾는 건데 어, 빨리 이건 해석을 해볼게. 밑줄 친 부분 보면 people who are outstanding. outstanding이 뭐였더라? 단어장에 있는데. 두드러진. 오케이. In their field에서 두드러진 사람 이런 뜻이거든. 이게 지금 본래 뜻과 농부가 이해한 뜻. 자, 빨리 가볼게. 어느 날 오후에 한 남자가 어, 컨트리 길을 시골길을 driving하고 있었대. 그때 그는 농부가 standing 하는 걸 보았어. Standing 나왔네. In the middle of large field에서. 그래서 field에서 standing 하고 있는 걸 봤어. 그 농부는 doing nothing, 아무것도 안 하더래. 그리고 아무것도 안 보고 있고. 됐지? 빨리빨리 하자. 그 남자는 차 밖으로 나와서 걸어갔대. 어, 농부에게. 그리고 말했어. Excuse me, sir. 하지만 어, what are you doing? 뭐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하니까. 농부가 replied 했다. 대답했대. I'm trying to win a Nobel Prize. 뭐 하려고 하고 있다? 노벨상을 타려고 하고 있대. 응? 그러니까 how? 어떻게 해요? 라고 그 남자가 물었지. Well, I heard, 난 들었다. 그들이 give the Nobel Prize, 노벨상을 준대. To 누구에게? 사람들에겐데 어떤 사람들? Who are outstanding in their field. Field에서 outstanding 한 사람들에게. 이해됐냐? 라고 농부가 말했어. 그러면 농부의 의미는 뭐겠냐? 이 말을 듣고 들판에 가만히 서 있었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농부는 어떤 의미일까?
그렇지. 삼 번 아니면 사 번이라고 되겠지. 들판에 우뚝 선 사람. 됐니? <laughs> 이 사람한테 준다고 생각. 그러면 원래 뜻은 모르겠냐? 노벨상은 자립심이 강한 사람 아니면 자신의 분야에서 뛰어난 사람. 뛰어난 사람. 답은 몇 번? 사 번. 이해됐지? 오케이. 답은 다 찾았고. 자, 단어, 단어도 확인했어야 되네. 혹시 단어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몇 번? 번호만 얘기해봐. 칠 번 involve 포함하다, 연관시키다. in 안으로. 또 없어? 됐다. 그다음 남은 시간은 천일문을 할 거거든. 천일문 시간을 조금 더 확보하려고 합쳐서 지금 이렇게 진행하는 거다.